오늘은 이스라엘 3대 왕 중에 가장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 이어지죠. 3대 왕, 그 중에 선한 왕 이러면 누굽니까? 처음에 여호사밧 왕이 있었고, 두 번째는 시드기야 왕이 있었죠. 히스기야죠. 히스기야 왕이 있었고, 세 번째가 오늘 요시야라고 하는 왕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을 쫓고 말씀을 쫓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길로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왕이 많이 있었죠. 왕이 많이 있었고 그 왕들 중에는 경제적으로 큰 업적을 이룬 왕도 있었고요. 전쟁에서 승리한 왕도 있었고 그리고 좋은 왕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던 왕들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세 명의 왕이 이제 특별히 아주 중요한 왕, 선한 왕이었는데 어저께 본문 보면 요시야 왕에게는 특별하게 하나님이 주신 말이 하나 더 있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다른 왕들에게는 이런 표현 자체가 없거든요. 요시야에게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왜 요시야에게는 하나님이 특별하게 이런 기록을 더 주셨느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기록을 주셨느냐? 이유는 하나입니다. 요시야의 개혁 가운데 율법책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읽었던 본문이죠. 율법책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왕이었던 것입니다. 직접 율법책을 보고 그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왕. 그로 인해서 그의 삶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 직선 인생을 살았던 그런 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개혁 중에 율법책이 발견이 되는데 아마도 신명기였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않고 말씀에서 떠나 있었으면 그 전까지는 모세 율법책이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떤 제사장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는 환경 속에서 율법책을 몰래 숨겨뒀겠죠. 아마 지성소 근처에 숨겨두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나 못 들어가니까. 성전이 폐쇄되고 얼마나 그 성전이 오래되어 있는지 왕들이 들어가 보지도 않다가 이제 요시야 때 성전을 개혁할 때 성전을 청소하는 중에 율법책이 발견이 되었던 것입니다. 율법책을 읽어보니까 기가 찰 노릇이거든요. 왜냐하면 신명기 안에 백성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어떤 벌을 받게 될지 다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떠나면 벌 받는 일을 똑같이 하고 똑같은 벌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요시야가 율법책을 들으면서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는 것은 애통함에 대한 표현이거든요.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만 이렇게 딱 보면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율법책이 발견됐고 율법책으로 인해서 개혁이 시작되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제 본문을 보면 그렇지 않죠. 개혁은요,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던 중이었어요. 보면 요시야가 몇 살 때 왕이 됩니까? 8살 때 왕이 되거든요. 아버지가 악을 행하다가 암살당하잖아요. 아몬이 암살당하고 급하게 8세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애를 왕으로 옹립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6세 때, 중학생 때 그때 여호와를 찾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고 어제 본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20세 때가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개혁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대학생이 되어서 개혁에 들어가는데 개혁의 내용들을 쭉 정리해서 보면 개혁을 얼마나 철저하게 했느냐, 20세 때부터 보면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별자리 가지고 점치던 미신 행위를 금지했고 무당들을 다 없애버렸고 음란한 창기들을 제거했고 자녀들을 제물로 불태워 죽이는 행위를 금지했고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거했고 그러니까 우상숭배에 사용했던 말들을 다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멸망산이라고 솔로몬이 자신의 처첩인 이방 여인들을 위해 지어준 산당들이 있는 예루살렘 남쪽 지역이 있었어요. 그거 다 없앴어요. 왕이 직접 찾아가면서 다 없앤 것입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이 세운 베델에 세운 금송아지 헐어버립니다. 요시야 남쪽 왕이거든요. 그런데 남쪽 왕이 시간이 많은 것도 아닌데 북쪽까지 올라가서 그 단을 다 빻은 거예요. 다 없애버린 거예요. 직접 가서 빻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철저한 개혁이었습니까? 그리고 전국에서 수거하고 부순 자재들 있잖아요. 이방 산당들 자재들을 가루로 빻아가지고 우상 숭배자들의 무덤에 다 뿌렸습니다. 다 뿌렸어요. 그리고 우상 숭배자들은 어떻게 했느냐? 그 무덤에 들어가 있는 우상 숭배자들의 뼈를 다 꺼내가지고 또 그것도 가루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다 태워버립니다. 제단에. 제단에는 원래 뭘 태워야 되죠? 제물을 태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상 숭배자들의 뼈를 꺼내가지고 무덤에서 그걸 빻아가지고 제단에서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얼마나 묘골이 송연했겠습니까? 얼마나 철저한 개혁을 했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32살에 성전 수리를 했고 32살에 율법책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개혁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진행되던 중에 율법책이 발견되었고 그 율법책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만약에 종교개혁이 상당수 진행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성전 수리를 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을 수가 있겠습니까? 상당 기간 종교개혁으로 은혜를 받을 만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면 어떻게 갑자기 발견된 율법책에 그토록 마음이 찔리고 그리고 변화될 수 있었겠습니까? 계속해서 쌓여왔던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누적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발견으로 터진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어제 거룩했던 사람이 오늘 하나님 앞에 거룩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요. 오늘 거룩한 사람이 내일의 순종도 하나님 앞에 거룩으로 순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가지고 사는 그 사람이 계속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한 경우에 있긴 있죠. 하나님이 급하게 이 사람을 건져내지 않으면 안 될 때, 그때 한 사람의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면서 갑자기 하나님 주시는 강권적인 은혜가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어제 작은 순종, 그저께 작은 순종, 지난주에 작은 순종이 오늘의 더 큰 순종으로 이어지고요. 지난주에 작은 은혜가 오늘 더 큰 은혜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하고 개혁하려고 하고 그렇게 나갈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 어저께 하나님 앞에 무너진 부분들이 있고 실수한 부분들이 있습니까? 오늘부터 다시 돌이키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내일, 내일 모레, 다음 주의 삶이 더 풍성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요시야와 같이 개혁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율법책을 발견하고 나서 이제 죄에서 떠나죠. 죄에서 떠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죄에서 끊어내는 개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개혁 이후의 삶이 더 중요합니다. 개혁 이후가 개혁이 다 진행되고 난 이후에는 요시야는 그 속에 무엇으로 채워넣습니까? 말씀으로 채워 넣습니다. 끊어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끊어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끊어낸 자리에 무엇으로 채우는가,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요시야 왕의 개혁의 전반부는 끊어내는 개혁이었고요. 후반부는 말씀으로 채우는 개혁이었어요. 어중간하게 끊어내면 안 돼요. 철저하게 끊어내야 돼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끊어낸 자리에 말씀으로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다시 돌아가요. 성경에 개가 그 토한 장소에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있죠. 우리는 죄악의 존재이고 죄 가운데 살기 때문에 철저하게 아무리 끊어내도 다시 하나님의 은혜 공급이 없으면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보세요. 죽을 고생해서 음식을 조절해가지고 몸무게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다시 예전에 먹던 걸 다시 채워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돌아가요. 똑같이 돌아가는 거예요. 나중에 더 안 좋아지죠. 성경에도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귀신 쫓아냈더니 귀신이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이 사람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깨끗하게 청소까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끊어내는 것, 또 엄청난 결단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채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들, 의사들이 그렇게 얘기한다 하잖아요. 알코올로 채우지 말고 다른 거 채우라고. 우유로 채우든지 물로 채우든지. 그러니까 알코올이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다른 걸 채워놓으면 알코올 생각이 안 난다 그러잖아요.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상처가 회복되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 상처가 회복되게 해주십시오. 이것만으로는 안 된다고요. 거기에 사명으로 채워주십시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이거 없애주십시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없앤 그 자리에 무엇을 채울 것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고 사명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흔적으로 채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요시야의 개혁을 가지고 오늘 우리 말씀을 가지고 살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에 대한 개혁, 첫 번째 끊어내는 것보다 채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어제의 개혁이 오늘의 개혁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믿음의 귀한 주의 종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마음을 찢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비워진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기도해 주신 대로 우리 강일 전도사님 수술이 잘 마쳤습니다. 빠른 회복으로 퇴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신 이후에 돌아가시겠습니다.